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문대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시판용 찜닭 소스와 불고기 소스를 쓰가주면 지코바 맛이 난다고 하길래 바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맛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댓글에 남겨주신 그대로 찜닭 양념 오백 그램짜리를 삼천 원대, 그러고 고추장 돼지 불고기 양념 오백 그램짜리를 이천 원대에 가지고 왔습니다. 마 이거 광고 내 아닙니다. 휙! 인자 부드러운 닭구이를 만들어주기 위해 닭다리살 정육까지 삼백오십 그램짜리로 준비했습니다. 휙! 인자 팬에 식용유를 살짝 둘러주고 닭다리살 정육을 껍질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끔 다 올려줍니다. 그러고 대파 한 대도 굵직하게 썰어가 올려줍니다. 저희는 따로 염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소금과 후추를 대충 뿌려 밑간이라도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제가 닭을 구울 땐 항상 대파를 같이 넣어서 굽는데 이 대파를 넣고 안 넣고는 맛에서 엄청난 까지는 아니지만 좀 더 맛있어지기 때문에 대파를 같이 굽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뚜껑을 덮고 구워주게 되면 기름이 튈 걱정도 덜고 팬 내부의 열기로 닭고기 속까지 촉촉하고 빠르게 익힐 수 있습니다. 앞뒤로 맛있게 튀기듯이 구워주다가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숭덩숭덩 썰어줍니다.
찌글찌글.
그러고 바로 찝어서 묻어도 될 정도로 완벽하게 다 익혀준 뒤에 준비해둔 찜닭 양념과 고추장 돼지 불고기 양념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줍니다. 저는 불가사리 대신 우동사리를 넣을 거라 세 스푼씩 넣었는데 사리를 생략하실 분들은 두 스푼씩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볶아준 뒤에 피구왕 통깨를 슥 뿌려가 마무리해줍니다.
볶아 볶아.
닭을 구워가 시판 양념만 넣어주기만 하면 끝나는 초간단 닭구이가 완성됩니다. 인자 한 젓갈 찝어가 한 먹으면 와, 이거 지코바 맛은 아니지만 지코바와 빨간 찜닭 그 중간 지점 정도 되는 맛입니다. 생각보다 맛있어가 깜짝 놀랐습니다. 마 안주로 장사해도 될 맛입니다. 시판 양념으로 간단하게 닭구이 한번 만들어 보이소.